엄마 가서 썰어야 될 것 같아.
고수 접시.
썰어야지. 앉아 이제 앉아서
가위? 가위로 그냥 자를까요?
또 하지 뭐. 앉아.
이걸로 잘. 음, 아.
썰릴까? 썰리겠지? 두 개로. 두 개로. 잘라면은 응, 이쁘다.
아, 그럴까요?
다 진짜 잘라. 와인 따라야 돼.
네,
따라와.
그 아빠가 찍은 거 준 거야.
이것도 딱 세 개잖아. 와인이 여기 있다고. 이 와인 좀 먹어.
아빠 마시라고 준 건데 갖고 왔어. 너네들 마시라고.
먹자 이제.
분위기 좋아.
엄마 좀 잘라.
자, 지금 자를까요?
어, 거기다 잘랐어. 진짜 저기는 안 나와 있어. 고기는 안 올라와 있어 아직.
아, 그거
고기 올리고 찍어, 고기 올리고.
어, 아니 또 찍어야지.
해야겠다.
또 찍는 거지.
어.
또 찍는 거지. 이건 과정.
편집을 해야지. 동영상으로 찍어갖고.
아, 아버님 편, 동영상으로 역시 유튜버는 다르다.
이게 터치한대 저.
네, 토치로. 이것도 예상의 불쇼가 아니면.
내가 지금 저쪽에서 찍어야 되는데 이쪽에 찍었어.
아, 동영상 찍어야겠네.
어.
어.
와, 이쁘다. 병철 모델 있어.
아, 저쪽에 그, 아, 왜요?
얘는 일부러 빼놓은 거야. 사진 찍으려고 그놈 하나만 찍으라고.
아,
먹을 때는 이렇게 먹는데. 나도 그냥
이건 무슨 치즈예요? 아드님, 무슨 치즈예요?
아버님
어?
어?
응?
어디였어?
어?
뭐? 어, 이걸 걸어다 자르라.
그릇이 없어서.
응, 거기다 둬.
가위로 잘라서
음, 자기가 다
너무 이거 다 날이 안 먹는다.
아니, 사진 찍는 데잖아.
날이 잘 안 먹네.
어,
아, 아이고, 이거는 아니네. 그 편집하고 가위 줄까? 아니, 사진 찍는 데만 하고.
이게 그렇게 자르면은 고기를 안 먹어본 사람 같잖아.
네. 그렇죠. 맞죠.
<laughs>
제가 안 먹어본 티를 너무 많이 냈네요.
자, 이거만 하고 이제
네.
가위도 잘라볼까?
그럴까?
가위가
이걸로 일단 어느 정도는 얼추 자르긴 했어.
가위가
가위 그 안에 식세기 안에 있을 가능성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어.
여기 다 있어.
아,
야, 저기 티슈 좀 하나 줘봐요, 광준아.
아, 나 손 없. 어, 거기 있어요. 예, 주연아 티슈. 어.
뭐가 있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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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내가 떨어지고 이게 저기가 아니라서.
가, 그럼 가위로 좀 자를까요?
아빠 앉아 이제 좀.
이제 먹을 것은 가위로 잘라. 이제 먹을 거 괜찮아.
네, 감사합니다.
와인까지 다 따로 놔야 좀 이게 잡히잖아, 구도가.
엄마.
내가 진, 일례로 재밌는 얘기 해줄게.
어떤 재밌는?
시골 가서 일을 하는데
네. 네.
힘든 내 팔목 아프다고. 당신 팔목 아픈데.